아, 샌드박스의 아침 피곤합니다. <laughs> 어제 새벽 세 시에 방송 끝나고 잠자고 아홉 시에 일어나서 지금 사우나를 갔다 왔어요. 그리고 두 시에 있는 촬영 때문에 이제 점심 먹을 준비를 하고 일단 가산 디지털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샌드박스에서 레드불 하나 챙겨주고 여기서 하는구만. 배지를 하나 줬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제 팬들이 왔습니다. 제 팬은 아닌 것 같고 다 뿌뿌 형님들 팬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뭐야?
반갑습니다.
어, 저도 한번 사인 한번.
네네. 네, 당연 환영합니다.
아, 사진 한번.
네네.
비엠님 보러 간다니까 클랜원들이 막 질문을 지금 한 몇 개 막 해놨거든요.
아,
그 클래시오브클랜 그 이번에 영웅이 만렙 풀린다는데 혹시 몇 렙까지 풀리나요?
네네네. 네네. 아,
이번에 공격이 치중된다는데 아, 뭐, 뭐 렙업이 어떻게 되나요?
아, 네네. 아.
장인기절 구월은 언제 나오나요?
현재 그 업데이트와 맞춰서 같이 나오지 않을까.
아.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오늘 누구 보러 왔어요? 솔직하게. 어, 뽀꾸님. 그리고 현장! 저도 오늘부터는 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누군지 알아요, 근데? 오늘 누구 보러 오셨어요?
저 그냥 놀러 왔는데.
친구는 누구 보러 왔어요? 근데 진짜.
많이 봤어요.
아, 진짜로요?
네, 유튜브 많이 봤어요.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들, 저 구독자한테 선물 받았습니다.
저 그럴래요.
우리 애기 구독자한테 고마워요. 내 팬은 없다니까? 근데요?
그 저 비엠, 비엠.
비엠이라니? 여기.
비엠이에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저 진짜 비엠 이 년 만이에요.
아, 이 년 만이야?
네.
비엠, 비엠이에요?
저 예전에 클래시 오브 클랜만 봤거든요.
아, 약간 비엠이야.
클래시 오브. 아,
아, 너무 웃긴데? 현장! 아, 개웃겨. 오늘 보시면은 지금 아버지만 찍고 아들은 안 찍는 그런 장면. 아버지가 찍고 싶어하는, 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저 알아본 사람이 생겼어요. 와, 고마워. 여기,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하나, 둘, 셋.
예뻐요.
아, 현장!
손 흔들어 빨리. 손 흔들어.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어, 많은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진행 겸 같이 게임을 할 크리에이터 뽀꼬라고 하고요. 옆에 계신 분은?
네, 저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자, 준비 다 됐나요? 준비되신 분 손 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전이 조금 느린 거 알죠?
자, 비엠 센터에 있어요.
와, 게임 소리가 너무 큰데요?
와, 도는 게 뭐 거의 세탁기 수준이에요. 미친 듯이 돌고 있어요. 자, 만났는데 과연 싸울 것인가? 아, 옆에 친구는 탈숙이에요. <laughs> 같이 놀고 있어요.
우와!
자자자자자.
와!
어, 고고고고 비엠 노리고 있는데. 자, 과연 누가 일 등을 할 것인지. 자, 양각 잡혔거든요. 죽은 것 같아요, 벌써. 크리에이터가 구 등!
이게 바로 다 여러분들의 선물을 주기 위함인 거죠.
자, 이거 지금 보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하는데 걸렸죠. 야, 스파이크를 골랐어요? 대단한데? 해야 되는데.
어, 약간 프로 두 명이죠. 프로 두 명. 저도 약간 프로를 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아, 저는 지금 벚꽃 스파이크 응원하고 싶어요.
뻘궁 선수요, 뻘궁 준호 선수.
자, 벚꽃 스파이크! 아, 벚꽃 스파이크! 야, 뭐 움직임이 장난 아니에요, 벚꽃 스파이크. 와, 사 등까지. 아. 야, 다크.
과연, 아, 너무나.
야, 일 등, 일 등 솔직히 말하자. 일 등 누구야? 아, 아버님이시구나.
과연 일단 뽀꾸는 여러분 여덟 시에 있습니다.
어, 얘들아, 얘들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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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사람이야, 때리지 마.
여러분들 주, 여러분들 뽕을 잡아야 돼, 뽕을 잡아야 돼. 오, 하지만 아, 이거 독구마부가 밀어넣고, 아, 뽀꾸 준호가 뽀꾸 티비를 잡았고요.
아!
그 다음에 과연 일 등은 누가 할 것인지 사만 원 상당의 상품은 오, 오, 연속 두 번 공격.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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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과연 여기서 누가 먼저 타겟?
오, 배신, 배신, 배신.
와, 준호튜브 맞았습니다. 준호튜브 맞았어요.
어, 아, 이거 펠 선수 너무 아깝죠.
자, 이러면은 다구리 쳐야 되거든요. 다구리 쳐야 돼요. 자, 자, 준호튜브 가운데 꼈는데 과연 여기 탈출할 수 있을 것인지.
아, 양 한 번에 날려버렸고요.
자, 그리고 아이디를 읽을 수 없는 이.
여기서, 여기서, 아, 다크 선수 결국엔 잡아버렸습니다.
자, 이제 네 명 남았는데 왼쪽 왼쪽 싸우고 있죠?
남았고요.
이, 으, 루.
어, 세 명, 세 명 남았습니다. 이조로 선수, 이조로 선수, 아! 어, 여기 지금이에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자, 과연 일 등, 일 등, 일 등.
과연, 아!
아, 다크.
다크 선수, 다크 선수가, 다크.
다크 선수 누군가요?
아, 아버님!
아버님 천구백 점 맞으세요? 그리고 아버님이 만 구천 점 있어.
제가 봤을 때는 왠지 천구백 점이 아니라 만 구천 점이실 것 같아요. 이제 일 부가 사실 끝났어요, 여러분들.
공카에 후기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여기 공카 관계자분이랑 직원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이벤트 자주 한다니까 좋은 후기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개구리 안녕. 몇 살이야, 개구리?
저 열다섯 살이요.
열다섯 살.
제 칼 백 개 이상 까고.
아, 그때 정말 미안했지. 친구들은 누구 보러 왔어요?
둘 다 보러 왔어요.
둘 다. 그 중에 한 명을 고른다면?
비엠.
아니 아니 진짜 솔직하게.
비엠.
아, <laughs> 친구는?
어, 사실
포코요.
비비.
당연히 비비 때문에 왔죠. 대전에서 왔어요.
진짜야? 레알이야? 나도 광주에서 왔어.
그러네, 섭외돼서.
<laughs> 기프트카드.
저는 이미 멘트 준비 전이었는데. 인터뷰.
아, 일 등 해가지고 인터뷰 준비. 친구는 누구 보러 왔어요? 빅 비엠과 뽀꾸 중에.
둘 다 보러 왔어요.
아, 이렇게 했잖아요.
아, 뽀뽀형이요.
아, 몇천 점이에요?
이천칠백 점.
이천칠백 점. 제일 잘하는 브롤러는?
어, 지금 최고 높은 게 프랭크요.
프랭크 오. 프랭크 올리기 어렵던데. 몇 점 정도 돼요?
지금 십오 랭크에 이백칠십육 개예요.
어?
떨어졌어요.
높네. 그래도 많이 높네. 혹시 비엠님과, 아, 비엠과 뽀꾸 중에 누구 보러 오셨어요?
어, 저는 둘 다 보러 왔어요.
둘 다 보러. 근데 그 중에서 한 명만 딱 고른다면?
포코요.
정답! 오늘 일 등 하면은 기프트 카드 있으니까 꼭 일 등 해요.
네.
친구는 누구 보러 왔어요?
저요?
뽀꾸?
엠넷 보면 알아요.
누구 보러 왔어요? 뽀꾸? 아, 역시.
그러면 바로 showdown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님, 저희 경품이 어떻게 되죠? 자, Let's brawl! <laughs> 자, 센터 모이라고 하는데, 자, 비엠, 비엠 외곽에서 파밍을 하고 있고요.
와우! 오.
어? 가지마 오미짱 브롤스타.
이마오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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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파이퍼 부시에 숨어있던 비엠에게 탈락을 해버렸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자, 그리고 비엠 또 탈락을 할 것 같은데, 자, 가지마 오미짱. 오, 이게, 이게 비엠이야, 뽀꾸야.
아하! 오미짱! 이게 바로
이야, 비엠 지금 두 명이나 탈락시켰어요. 어, 아까 일 부에서는 구 등했던 비엠이 달라졌어요. 우리 비엠이. 지금 비비님은, 아, 잠깐만, 비비. 지금 우리 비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비비님을 스포트라이트 잡아주셔야 되는데 옵저버가 이미 탈락했다고 합니다. 비비가. 아, 아쉽게도 비비는 탈락을 했고요. 자, 지금 칠 등이에요. 야, 이거 파이퍼 센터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네? 야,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안 된다 그랬지 형님. 야, 이거 지금 비엠 지금 난감해요. 세 명의 여자들 사이에서 이제 비엠 망했어요. 자, 비엠 과연 여기 역경을 탈출할 수 있을 것인지. 자, 크리에이터의 저력을 보여주실 것인가?
자, 아! 나쁜 친구들이에요. 나쁜 친구들. 지금 후파. 자, 반단티비, 저 반단티비 응원하겠습니다. 왜? 후파, 제가 아는 동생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반단티비 화이팅!
아, 아, 파파 선수.
안 돼, 반단티비 화이팅! 아, 저질.
여기 오기 전에 저 친구가 일 등 자기 인터뷰 할 것도 생각을 해왔대요.
어, 인터뷰까지 생각이 왔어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너무 쉽네요.
자, 시작했습니다. 오, 밀스파이 관리. 야, 벌써.
살려줘.
자, 지금 살려달라고 하는 어린 친구의 외침을 무시하고 비엠 아주 잔인하게 쫓아가면서 죽이고 있어요. 근데 원래 아, <laughs> 자, 지금 어린 친구가 존버를 승리한다고 했는데, 어,
신기하다.
오,
어, 그냥 지나, 지나쳤어요.
왜 저한테 오는 거야, 도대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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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비엠, 비엠. 야, 지금 선전하고 있습니다.
와, 말하고 있는데 안 돼 받아보자, 안 돼.
네, 중요한 한 판이에요. 오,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비엠이?
네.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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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크로우 도망쳤고요.
오!
자, 크로우, 크로우 자기 때린 사람 복수 안 하나요? 어, 복수하죠? 자, 여기 데빌도 싸우고, 레온 탈락.
오!
어, 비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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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엠 올라가다가 레온한테 죽었습니다.
아! 오! 아! 아이고, 레온이 있는지 몰랐어.
어, 뭐야? 얘 죽였어요?
<laughs> 어, 어린 친구한테 지금 비비님도 죽고, 비엠님도 죽고. 자, 이제 세 명 남았어요, 세 명. 여기서 이제 세 명 중에 한 명만 문상이랑 안대를 받아갑니다.
저가 봤을 때는 약간 엘프리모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아니에요, 지금 엘프리모 가운데서.
아, 엘, 아니요, 엘프리모!
자, 이거, 이거 궁극 잘 쓰는 사람이 이겨요. 궁극, 궁극, 궁극!
우와!
아!
아, 앵그리보이!
엘프리모. 야, 셀리님까지.
와, 진짜 앵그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한번 보면서 앵그리 해주죠.
뽀뽀 구독까지. 오, 오, 레드아이.
아, 레드 파파 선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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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뽀꾸 죽었어요.
탈락해버렸습니다.
뽀꾸 죽었습니다, 뽀꾸.
아, 레드아이 선수 너무 잘하는데요? 자, 이제 저는 탈락을 했고, 아, 레드, 레드아이 지금, 아, 센터에서 상당히 잘 버티는데, 자, 비엠, 비엠, 비엠.
자, 여기서 여기서. 아, 추측.
야, 숨어있다가 얍삽하게 죽였어요. 아, 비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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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엠.
어? 어? 레드파이, 레드파이.
아, 비엠. 지킨다더니 배신 때렸어요.
아, 원래 사, 원래 사랑은 변하는 법입니다.
와, 겉과 속이 다른 남자. 아, 사랑은 변하는 거. 혼자만의 짝사랑이었나요?
어? 아니.
자, 지금 이렇게 비엠이 센터에서 있는데 일 등 하나요, 비엠이? 어, 이거를 비엠이? 어, 일 등 했나 보다, 리액션이. 자, 레드아이가 이 등. 야, 비엠님 축하드리는데 문상 안 드릴 거예요. 다음 이제 이벤트는 어떤 걸 진행할 거냐면은 삼 대 삼을 할 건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에요, 그 율슨, 율슨 잡아야 됩니다.
자, 잡아주면서, 밟아주면서!
율슨, 율슨, 율슨.
야, 이거! 아!
와, 지금 예시점 유팅이 엠브이피를 했어요. 와. 아! 아, 이거 일부러 죽은 거예요.
아, 아니.
제가 일부러 죽은 거예요.
와.
아, 이거 완전 망했어요.
인정하십니까?
아.
뽕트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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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예키홀릭님 저희가 버스 태워드릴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십일 퍼센트.
야야, 야! 어, 지금, 지금 상대편 점수. 네, 마음에 드시는 분. 자,
그냥 여기에서 보여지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방금 플레이했던 사람 세 명 주는 게 제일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아, 주긴 했는데. 아,
선택받으면은 선택 안 받은 사람은 서운할 수 있으니까.
그럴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저 유튜브 각을 잡으려고 하는데 친구들 환호성 한번 질러주면 안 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부 행사까지 마무리, 아니, 해봤는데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아, 네.
에스케이텔레콤 체험존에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
모두 재밌게 잘 즐기셨나요? 네! 다음에도 이런 재밌는 자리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어, 제가 그렇게 힘을 받을 수 있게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이랑.
오늘 이 부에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행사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